Welcome to my world.
한국농어촌공사 및 농지관리기금법. 이 얘기는 뭐냐면 농지연금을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농지연금입니다. 농지연금은 법이 한국농어촌공사 및 농지관리기금법에 의해서 농지연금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지연금에 대해서 법을 보시려면 한국농어촌공사 및 농지관리기금법을 보고 들어가시면은 거기에 대한 전문이 나와 있습니다. 법 제목입니다. 자, 농지연금을 시작한 지가 꽤 오래됐는데 2022년도에 농지연금에 대해서 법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옛날하고 바뀌다 보니까 그 바뀐 것에 대해서 보도자료를 내놓은 것을 제가 옮겨놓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교재에는 이것이 없을 거예요. 나중에 책을 만들고 난 다음에 이 보도자료 만들어 놓은 것을 가지고 제가 옮긴 거기 때문에 그냥 이걸 한번 보시면 됩니다. 농업정책정국 농지과에서 보도자료를 만드는 겁니다. 제일 먼저 농지연금 가입 연령을 예전에는 65세였었는데 2022년부터 60세로 5년을 낮춰줬습니다. 개정안의 중요 내용은 농지연금 수익자 확대를 위해 가입 연령 기준으로 만 65세에서 만 얼마? 60세 이상으로 하향 조정하고, 제일 핵심이 65세에서부터 60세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제24조에 농지를 담보로 해서 농업인이 농사를 지면서도 자기가 소유한 농지를 담보로 해서 농지연금을 받을 수 있게끔 만드는 겁니다.
지원 방법, 지원 대상자의 권리보호, 저당권 설정 이런 것은 조금 바뀌었는데 그 바뀐 것에 대해서 제일 먼저 설명을 드리고, 제일 먼저 여러분들은 65세에서 60세까지 바뀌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예전에는 내가 사자마자, 농지를 사자마자 바로 농지연금을 신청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농지연금을 신청하려면 최소한도 2년 이상은 자경에서 농사를 지은 사람이야지 그 농지에 대해서 연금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바뀐 겁니다. 세 번째는 연금을 신청할 수 있는 때 내가 그 연금을 신청하는 농지에 30km 이내에 거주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크게 바뀐 것이 세 가지인데, 하나는 제일 첫 번째 65세에서 얼마로 바뀐 거? 60세로 바뀐 겁니다. 두 번째는 내가 농지 연금 받을 농지를 2년 이상은 농사를 지어야지 됩니다. 세 번째는 내가 농지연금을 받을 수 있는 그 연금에서 30km 이내에 거주해야 되는데, 30km라는 얘기는 지역권이 다를 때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에 사시는 분이 여주에 농지를 가지고 연금을 신청하려고 했을 때는 이천과 여주는 다른 군이잖아요. 그럴 때는 이천에 내가 사는 거와 여주에 있는 농지하고 직선거리를 봐서 30km를 보는 겁니다. 그런데 여주에 사는 사람이 여주의 농지를 가지고 연금을 받을 때는 같은 구역 아니기 때문에 30km라는 걸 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구역하고 다른 구역에 있는 농지를 가지고 연금을 신청할 때는 직선거리 30km라는 겁니다. 여주에 계신 분이 여주의 농지를 가지고 신청할 때는 키로수를 안 보는 겁니다.
예전에는 5년 했었나요?
네?
예전에는 농사짓는 게 5년이었었나요?
아니, 농사는 5년 이상 농사를 지은 경력이 있어야 되는 건 맞는데, 예전에 5년 내에 다른 사람 농지를 갖고 있다가 내가 바로 농지연금을 신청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3년, 그러니까 3년 동안은 다른 사람 농지를 갖고 농사를 지은 거야. 근데 내가 연금을 신청하려면은 2년 동안 내가 지은 농사를 반드시 짓고 나야지 그 농지를 연금을 신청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면 예전에는 제가 이 농지연금법이 바뀌기 전에는 농지를 그냥 경매로 낙찰받잖아요. 낙찰받아가지고 그냥 그걸 가지고 바로 농업인 만들고 농지연금 바로 신청했을 됐었는데 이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무조건 농지연금을 신청하려면 2년은 자기가 옛날에 5년 동안인지 6년 동안인지 7년 동안 농사를 지은 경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연금을 받으려면 농지에 2년 이상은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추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바뀐 게 세 가지인데 제일 처음에 65세에서 60세로 바뀐 거, 연금을 신청하는 농지에 2년 이상을 경작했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내가 신청한 농지의 연금은 내가 거주하는 곳에 30km 이내에 있어야 되는 거. 이렇게 세 가지가 변경이 된 겁니다. 나머지는 옛날하고 똑같아요. 24의 7 수급권의 보호. 농지연금을 받는 그 농지는 다른 사람이 그 농지를 압류하지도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담보로 제공하지도 못하고 그 손을 못 댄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어떤 농사를 짓고 있는데 농지연금을 신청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농지연금에서 그거를 담보로 잡고 연금을 주고 있을 때는 내가 중간에 빚을 져도 어떤 누구도 그거를 압류하거나 뭐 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그 농지를 담보로 해서 연금을 받지 않습니까? 연금을 받으면 통장이 있죠. 연금을 받으면 통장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어떤 때는 은행, 뭐 세무서에서 통장도 압류하지 않습니까? 연금 받는 통장은 압류하지 못하고 연금 받는 농지는 압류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한다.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던 농지를 연금으로 신청하게끔 되면 압류도 안 되고 연금 받는 통장도 압류가 안 된다. 이것이 또 바뀐 겁니다. 이해가 하셨죠? 여러분이 보시게끔 되면 인터넷에 들어가시면 농지연금 포털 사이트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농지연금 포털 사이트에서 농지연금이란 하고 이렇게 뭐야? 돼 있는데 옛날에는 65세 이상 이렇게 해서 이게 그대로 있는데 이 65세 이상이 60세로 지금 변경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 5년 동안 농사 지어야 되는 건 똑같다는 말씀이신 거죠?
5년 동안은 농사를 짓는 것은 마찬가지인데 옛날에는 남의 땅 갖고 5년 동안 했는데 이제는 남의 땅 3년, 내가 연금 받을 땅 2년. 5년은 마찬가지입니다. 5년은 마찬가지인데 남의 땅 3년, 내 땅은 반드시 2년. 그러니까 남의 땅 5년을 가지고 농사를 지었으면 옛날에는 연금을 신청할 수 있는데 남의 땅 5년을 갖고 농사를 지었다고 하더라도 2년 동안은 또 내가 연금 받을 농지를 갖고 농사를 지어야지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연금을 준다고 하면은 연금을 나이와 그 농지의 가격을 가지고 당신은 이 농지를 가지면 얼마까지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제일 첫 번째가 연금을 받은 농지 가격이 얼마인가가 제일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연금을 받는 사람이 나이가 몇 살이냐는 거고 어떤 식으로 받을 거냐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일정 기간 동안을 받는다고 신청할 수도 있고 내가 죽을 때까지 받는다고 신청할 수도 있고 일부를 뭐 한 30%를 먼저 받고 나머지는 나눠서 받겠다 이렇게 신청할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농지 연금을 받을 농지의 가격부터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면 가격이 뭐냐면, 자 보십시오. 개별 공시지가의 뭐야? 100% 또는 감정가의 뭐야? 90%. 자, 공시지가의 몇 프로? 100%. 감정가의 90%. 그러니까 연금 받을 사람이 나는 공시지가로 해주십시오, 감정가로 해주십시오 하게끔 되면 그 가격을 가지고 해준다는 얘기. 그러면 연금이라는 것은 돈을 빌려주는 것이지 농지를 담보로 잡고 돈을 빌려주는 거거든요. 빌려주는데 무이자로 빌려주는 게 아닙니다. 년 2%의 이자를 받고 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은 내가 빌렸으면 갚아야 되죠. 갚는 방법이 연금을 받는 사람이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돌아가셨으면은 상속자들한테다가 얘기합니다. 상속자들한테다가 니네가 이 연금을 받는 이 농지를 그대로 상속받을 것이냐, 받지 않을 것이냐 물어봐서 상속 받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농지를 그냥 그대로 상속자에게 주고 상속자들한테다가 너희 아버지가 돈을 받아간 것이 얼만데 연 2% 치면 총 금액이 뭐 얼마다. 그러니까 그 돈 내놔라 하고 꼭 자식들한테다가 상속자들한테 그 돈을 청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청구 금액이 얼마라고? 연 2%입니다. 근데 자식들이 아, 우리 그런 농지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하게끔 되면은 농어촌공사에 그걸 어떡한다? 합니다. 경매로 팔아요. 공매로 팔아요. 팔아가지고 남는 돈을 가지고 그동안에 받아간 돈과 연 2% 이자를 다 합치면 금액이 나올 거야. 농어촌공사에서 대준 돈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거를 빼고 돈이 남으면은 상속자한테 돌려줍니다. 남으면은. 근데 팔아봤더니 모자랄 수도 있죠. 모자라면 그냥 없던 걸로 땡치고 만다 이런 얘기. 남으면은 상속자한테 주고 모자라면 농어촌공사가 손해를 본다 이런 얘기. 연 몇 프로? 2%입니다. 가격이 개별 공시지가의 100%, 감정가의 90%입니다. 제3자 소유 농지를 담보로 농지연금에 가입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 오빠다, 내 아들이다, 이런 내 누나다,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농지를 가지고 연금은 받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반드시 본인 소유이 됩니다. 또 연금의 설정이 1순위에 되지 앞에 설정이나 뭐 다른 게 가점이나 압류가 있으면 안 됩니다. 싹 없애고 제일 최선순위 설정을 해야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대출 이자는 얼마다? 연 2%입니다. 고정금리로 연 2%입니다. 자, 이번에는 농지연금의 장점, 부부 종신자금. 농지연금을 받던 농업인이 사망할 경우 배우자가 승계하면 배우자 사망 시까지 계속해서 농지연금을 받을 수 있다. 다시 말하면 부부가 남편이 농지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농사를 짓다 보니까 남편 이름으로 농지를 가지고 연금을 받는데 연금을 받다가 남편이 먼저 돌아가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걸 그대로 연속해서 그대로 부인이 승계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 무조건 그냥 승계를 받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 보면은 부부가 같이 연금을 신청해서 같이 받는데 사실은 남자 이름으로 연금을 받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연금을 받았는데 상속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상속을 하게끔 되면 배우자한테 상속이 1.5가 가고 아들, 딸한테 1, 1, 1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들도 상속하고 배우자도 상속하잖아요. 이때 아들들이나 자식들이 나는 상속을 한다? 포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돌아가신 분의 배우자가 그 농지를 전부 다 그대로 상속하게끔 했을 때 농지연금도 그대로 상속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엄마가 그대로 농지연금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또 그 엄마가 돌아가시게끔 되면 그때 그걸 전부 다 팔아서 계산을 해봐서 그동안에 받아갔던 돈을 년 2%를 계산해서 이자를 쳐서 계산해봐서 그 돈을 파는 돈이 남으면은 그 남은 돈은 상속자한테 돌려주고 모자랐을 때는 농어촌공사에 손해를 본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럴 수도 있죠. 농지연금을 신청한 거예요. 신청을 해서 농지연금을 한 5년 받고 있었는데 그 앞에 개발이 되면서 땅값이 3배로 뛰었어. 그럴 수 있죠. 그러면 그때 가서 나 농지연금 하는 거 된다? 이제 그만하게 취소. 내가 이거 팔겠다. 그러면 그동안에 연금 받은 게 얼마인지 계산해서 얼마를 내놔라. 얘기하는데 그 돈 받은 거하고 년 2% 이자를 계산해서 다시 주면은 해결이 되고 그 연금에서 된다? 그걸 다시 내 걸로 설정됐던 거 받아가지고 해지해가지고 그거를 다시 제3자한테 팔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예전에도 2%였나요?
2%.
예전에도요?
아니 예전에는 조금 뭐 1. 몇 프로 뭐 이러다가 뭐 또 지금 2% 이렇게 된 건데 요거는 요 2%가 요새 금리가 또 올라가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내가 보면 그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연금을 주는 거기 때문에 은행에서 일반 은행에서 대출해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고정금리로 아마 그대로 2%로 적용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연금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아직 연금을 받을 만큼 나이 드시는 분은 없는데 제일 좋은 게 내가 장가 가가지고 이제 집에서 돈 버는 걸 노인한테 줘야 되는데 하지 말고 그거 저기 뭐야 용돈 달라고 하지 말고 농지 하나 사드리고 그 농사 지면서 연금 받아서 쓰세요 하면 되죠. 그렇잖아요 보면.
영농 또는 임대소득 가능, 연금을 받으면서 담보농지를 직접 경정하거나 얼마나 정도를 지켜 있다가 나중에 된다? 임대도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임대법에 의해서 뭐 임대할 수 있어갖고 내가 <clears throat> 농업회사 법인에다가 뭐야? 임대를 해서 빌려주고 빌려주는 값도 받고 연금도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 재정지원으로 안정성 확보. 그러면 혹시 연금 준다고 하다가 돈 없다고 안 주는 거 아니냐? 뭐 이럴 수가 있는데 이거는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밀어주는 거기 때문에 연금 안 준다고 하는 방법은 없다 이런 얘기. 대한민국이 망하면 안 줄 수도 있는데 망하기 전에는 어떤다? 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연금 채무 부족액 미청구. 연금 채무 상환 시 담보농지 처분으로 상환하고 남은 금액이 있으면 상속자에게 돌려주고 부족하더라도 더 이상 청구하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연 2%의 이자를 적용해서 상속을 받던, 그러니까 연금 받더니 돌아가시면은 다 판다 이런 얘기입니다. 파는데 팔기 전에 먼저 상속자한테 물어봐요. 연금 받아간 돈이 얼마고 연 2%를 계산하면 얼마다. 네가 상속으로 해서 이 농지를 다시 가져가겠느냐 안 가져가겠냐 물어봐서 상속자가 그 돈 다 주고 나가 가져가겠습니다 하면은 그 돈 원금에다가 2% 이자를 줘서 주면은 되는 거고, 아니 나는 뭐 그 농지를 가지고 농사 지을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알았습니다 해갖고 농어촌공사가 팔고 난 나머지의 돈은 남으면 돌려주고 모자라면 모자란 대로 어떤다? 땡 친다 이런 얘기. 재산세 감면입니다. 6억 원 이하의 농지는 농지를 갖고 있어도 농지연금을 받게끔 되면 뭐야? 재산세를 전부 다 감면해 준다 이런 얘기고, 6억 원 이하의 초과 농지는 6억 원을 뺀 나머지만 가지고 재산세를 매긴다. 그러니까 이 보면 연금의 이득을 보는 것이 뭐 이런 좋은 점이 가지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가입 요건입니다. 본인이 만 65세 이상 이렇게 되는데 이 65세가 얼마로 바뀌었어요? 60세로 바뀌었습니다. 신청인의 농업 경력이 5년 이상일 거 됐는데 5년이 돼야 되는 건 맞는데 이 5년 중에서 본인이 상속, 저기 뭐 농지연금할 것을 2년은 농사를 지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65세, 65세 요거는 그 이번에 그 농지연금이 바뀌기 전에 조건인데 바뀐 것은 60세로 바뀌었고 영농 경력이 5년은 그대로인데 내가 받을 연금에 연금 받을 농지에 2년은 농사를 직접 지어야 된다 이런. 주소지와 담보농지까지 직선거리가 얼마? 30km 이내. 제가 작년 12월 24일 날 추천했던 물건 중에서 논산에 있는 농지 하나 추천했던 게 34%까지 떨어진 게 있었죠. 그렇죠? 그 34%까지인데 감정가의 90%를 가지고 준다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 이제 내가 연금을 신청하려고 그러면 주소지가 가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무허가 건물이 있었지 않습니까? 무허가 건물에도 주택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주소를 이전을 해놓고 연금을 신청하면 그거 딱 좋겠더라고, 나 보니까. 그래서 그때 그 34%까지 떨어진 거를 연금용으로 하면 좋겠다 했는데, 제가 이번에 또 추천한 것 중에서 이번 주 토요일 날 또 추천 물건 한 것 중에서 농지연금으로 할 수 있는 게 세 건이 또 있어요. 두 번째 보면, 그러니까 이 가장 좋은 게 뭐냐면 감정가의 90%라는 건 엄청나게 좋은 거거든요. 며칠 전에 우리 제주도에 있는 분이 전화가 왔어. 자기가 농지연금을 좀 준비하고 싶은데 34%까지 떨어졌더라고요. 왜 떨어졌다고 봤더니 위에 옆에 그 밭 옆으로 해갖고 고압선이 지나갔더라고요. 그러니까 가격이 34%까지 떨어졌는데 그런 걸 경우도 내가 주택을 짓는다고 할 때는 안 팔려요. 그렇지만 내가 주택을 짓고 연금을 받는다는 감정가의 90%는 받거든요. 근데 그것이 도로가 만들어지고 넓어지게끔 되면은 창고 같은 걸 지면은 그 옆에 고압선이 지나가도 창고 짓는데 고압선 지나갔다고 창고 안 들어오는 사람은 없어요.
제대로 받을 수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연금으로 해도 되고 상황을 봐서 창고나 이런 걸로 개발해도 되기 때문에 창고를 개발할 수 있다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연금으로 받다가 연 2% 이자 갚아버리고 뭐 창고를 허가를 내게끔 되면 또 수익이 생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경매에서 농지연금으로 한다면 반가격 이하로 떨어졌다 할 때는 무조건 연금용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상당히 좋은 게 꽤 많고 감정가의 34%까지 떨어졌다 그러면 거의 저는 농지연금용으로 투자를 하라고 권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할 때 여기 계신 분 전부 다 젊으신들이니까 아버지 이름으로 사드려요. 그리고 그거 가지고 아버지 농사를 지라고 그러고, 그리고 뭐야? 농지연금 신청하셔서 농지연금 받아서 쓰십시오 그러면 집에서 월급 받는 거 갖고 그 집으로 뭐야? 용돈 안 보내드려도 연금 받아서 쓰시게끔 하면 되잖아요. 제가 아버지가 부모가 아파서 어디를 가더라도 연금을 가지고 그대로 해서 그 뭐야? 그 보호사를 다 그대로 쓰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노인네들이 있으신 분들은 농지연금만큼 좋은 게 없어요. <coughs> 농지연금은 종신형과 기간형이 있습니다. 정액 종신형이죠. 가입자 사망 시까지 매월 일정한 금액을 지급하는 유형. 예전에는 99세인가 100세로 했는데 그래갖고 똑같은 가격이라 좀 많았는데 이제는 종신형으로 집어넣으면 110세까지 보더라고. 그리고 똑같이 하더라도 110세까지 보니까 그 금액이 좀 적더라고요. 근데 그런 경우도 있고 전후 후박형 해갖고 그래도 내가 몸이 건강해서 움직일 때 한 10년 동안은 좀 많이 주고 내가 좀 나이가 먹어갖고 이제 갈 일도 없고 둘러 있을 때는 뭐 정말 좀 적게 줘도 된다 해갖고 전후 후박형으로 신청해도 되고 일시인출형, 다시 말하면 총 지급 가능액에 예를 들어서 내가 3억짜리 감정가 3억짜리 농지를 갖고 있는데 내가 경매로 살 때 대출을 받았어. 얼마? 5천만 원 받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선순위 5천만 원이 있기 때문에 그거 갖고 내가 농사를 지어도 연금을 되지 않다 보니까 일시인출형 갖고 30%를 먼저 주십시오 해갖고 앞에 있던 설정가 어떻게 한다? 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3억짜리 중에서 그 30%를 받으면은 뭐 9천만 원 중에서 뭐 5, 6천만 원 먼저 받아가지고 안에 까버리고 나머지 뭐 9천만 원 받은 2억을 가지고 연금을 나눠서 달라. 이렇게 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편한 대로 시켰는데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보면 일시인출형이 최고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 보십시오. 10억짜리를 34%까지 떨어지면 4억이면 사준 거 아니에요. 그렇죠? 4억을 사가지고 내가 대출을 얼마를 받았어? 3억을 받았어. 그럼 내 돈 1억 들어갔죠. 그래갖고 이걸 갖고 연금을 신청하는 거야. 그럼 감정가 10억이죠. 10억에 90%면 9억이죠. 9억에 30%면 3억 주죠. 그렇잖아요. 그러면 내가 대출받은 거 그걸로 다 갚아버리고 나는 1억 집어넣고 나머지 뭐야? 그 9억에 6억을 가지고 나는 그냥 가만히 앉아서 뭐야? 1억 집어넣고 6억에 대한 만큼의 연금을 받는 거 아니에요. 얼마나 좋으냐는 겁니다, 이게.